네, 안녕하세요. K리그를 전문적으로 전술적으로 깊게 탐구해보는 시간 크뷰입니다. 어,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설문조사가 있었고, 그리고 설문조사를 통해서 또 경품을 추첨을 해서 이제 스무 분씩 이제 선물을 드렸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좀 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설문조사가 그래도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총 이백칠십이 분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어, 크뷰의 장점이 무엇이냐라는 이제 설문을 드렸었는데, 이제 가장 많은 사십이 퍼센트는 이제 K리그 경기 영상 분석이라고 좀 꼽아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뭐 유튜브 컨텐츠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K리그 영상 컨텐츠나 뭐 경기 분석 같은 경우가 해외 축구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편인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좀 매력을 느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두 번째로는 삼십팔 퍼센트가 이제 뭐 저의 전문성을 좀 꼽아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직업이 코치다 보니까 경기에서 잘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많은 분들이 좀 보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이지 않다가 보이게 되면 경기를 보셨을 때 뭔가 좀 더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뭔가 즐겁게 영상을 봐주시는 것 같아서 이제 저도 좀 많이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좋아하는 선수의 집중 분석 같은 경우가 또 이십 퍼센트 정도를 꼽아주셨는데, 뭐 그 외에도 뭐 기타 의견도 있었지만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어쨌든 크뷰 컨텐츠 자체를, 영상 자체를 재밌게 봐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어 이제 많이 좀 기쁜 마음이었습니다. 그 외적으로 보자면 이제 또 저희가 어 이 설문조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여쭤봤던 것이, 설문 답변이 이제 뭐 응원글, 그러니까 뭐 저 개인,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응원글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생각보다 이제 길게 많이들 답변을 좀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좀 일일이 하나하나 읽어봤는데, 컨텐츠에 계속 제작 과정에 참여를 하다 보면 사실 뭐 애로사항도 많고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고심되는 사항들이 꽤 있는데, 그래도 이런 응원글들을 보면서 아, 제가 의도하는 바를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는구나, 여기서 뭔가 재미를 느껴주시는구나 라고 생각이 돼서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기쁜 마음이 들었고, 그 외적으로 이제 보완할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설문 답변을 해주셨는데, 어, 아무래도 뭐 좀 대다수적인 것은 이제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혼자 일 인으로 이제 진행하는 형태다 보니까 그 부분에 기인해서 좀 많이 의견들을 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일 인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딱딱할 수가 있다는 점, 특히 이제 전술 분석의 형태로, 말 그대로 분석의 형태로 영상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딱딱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좀 개선점이 필요하다 의견을 주신 분도 계셨는데, 어, 이제 좀 아무래도 일 인 컨텐츠다 보니까 쉽지는 않지만 이제 제가, 저도 좀 개인적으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실은 좀 노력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서 저도 좀 계속해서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선수를 이제 섭외를 해서 선수와 인터뷰식으로 하는 컨텐츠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주신 분도 계셨고요. 그 외에도 뭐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는데, 어, 기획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 부분이 있다면은 좀 더 얘기를 해봐서, 어, 그런 부분들을 실현, 실현하는 또 크뷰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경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설문조사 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모두 발송이 완료가 됐고요. 다시 한번 또 이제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오늘 또 이제 영상으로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선수 개인의 포커스를 맞춰서 선수 개인의 플레이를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원소속 팀은 포항이지만 현재는 이제 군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김천상무에서 활약하고 있는 박승욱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박승욱 선수는 K리그 원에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도 뭔가 커리어로 보자면은 이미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 선수죠. 어, 케이 쓰리에서부터 올라와서 현재 K리그 원에서 이제 뛰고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뭔가 뭐 대기만성, 아직까지 뭐 나이가 굉장히 젊은 선수긴 하지만 조금 더 뭔가 절치부심의 자세로 경기에 임하는 모습이 있는 선수입니다. 포지션으로 보더라도 뭐 오른쪽 풀백도 뛰었었고 중앙 미드필더로 뛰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이제 센터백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뛰고 있는데, 오늘 경기 영상에서는 일단은 센터백으로서 박승욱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선수의 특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 그리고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박승욱 선수가 센터백으로서 가지고 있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공을 가졌을 때의 선수의 특성 혹은 능력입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센터백과 골키퍼에게 뭔가 빌드업 능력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 공을 가졌을 때 뭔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공격 과정에서 뭔가 두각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반면에 그 빌드업 능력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정확하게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은 대답하기가 좀 모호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반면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박승욱 선수는 공을 가졌을 때 본인의 몸의 방향을 통해서 상대 수비 혹은 상대의 압박을 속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공을 다음 라인까지 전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경기 중 상황을 통해서 같이 영상을 살펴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김천이 울산과 경기를 하는 상황인데요. 이십오 번을 달고 있는 박승욱 선수가 이제 공을 받게 됩니다. 자, 공을 가졌을 때 지금 십 분 십팔 초에서 제가 정지를 했는데요. 지금 공을 가지고 있는 박승욱 선수를 압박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은 이제 울산의 측면에 있는 이제 루빅손입니다. 보시게 되면 박승욱 선수가 공을 가졌을 때, 공을 즉 컨트롤 해놨을 때 이미 몸의 방향이 바깥쪽, 측면 쪽을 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몸의 방향을 설정해 놓게 되면 이를 압박해야 하는 루빅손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깥쪽에서 측면을 막으면서 안쪽으로 압박을 전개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반면에 이후 상황을 이제 보시게 되면 박승욱 선수가 되려 거기서 몸의 방향을 바깥으로 설정해놨다가 안쪽으로 공을 컨트롤하면서 안쪽에 있는 패스 라인이 열리게 되고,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오른발로 안쪽으로 드리블을 한 이후에 왼발로 패스를 하게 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울산이 압박을 시도하던 선수들, 이제 울산의 압박 라인 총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다섯 명을 관통해서 이 다섯 명을 무력화시키면서 공격을 전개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김천은 박승욱 선수의 해당 패스에 힘입어서 결국에는 박스 안까지 크로스를 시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득점까지 어, 가지는 않았지만, 유효 슈팅까지는 가지는 못했지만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박승욱 선수가 가져가는 것이 무엇인지, 공을 가졌을 때 장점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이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몸의 방향을 통해서 상대를 속이고, 그리고 그 이후 과정에서 압박 라인을 넘어서 다음 라인까지 공격을 전개시키는 능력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오 번 박승욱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도 몸을 측면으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루빅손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같은 경우 압박 라인이 지금도 울산이 화면에 잡힌 걸 보시게 되면 총 이제 다섯 명 같은 경우 화면에 잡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일 선과 이 선이 완전히 앞으로 점프해서 끌어당겨졌기 때문에 가까운 패스 라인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 다섯 명을 넘어서는 형태로 최전방으로 공격이 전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등을 지고 공을 받은 선수가 앞을 보는 선수에게 내줬을 경우에는 곧바로 삼 자 플레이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상황과 마찬가지로 백라인밖에 남지 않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또한 이제 유효한 공격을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박승욱 선수는 팀의 공격을 이끄는 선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후방으로 공이 전개가 되고 박승욱 선수가 공을 잡고 있죠. 지금은 안쪽으로 몸을 설정해 놨다가 마찬가지로 지금도 압박 라인 다섯 명을 넘어서서 이제 패스가 전개가 됐고요. 한 번에 공이 연결이 되지는 않았지만 결국엔 세컨 볼 상황을 통해서 김천에게 공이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상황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선수의 기술적인 능력이 이제 필요한 것이 어떤 부분인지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패스 같은 경우에 공을 받는 선수가 기술적인 수준이 따라줘서 공을 컨트롤해 놓을 수가 있다면은 곧바로 백라인을 직면할 수가 있는 반면에, 기술적으로 뭔가 에러가 발생한다면은 공의 소유권을 유지할 수가 없으면서 이제 공을 상대에게 넘겨줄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박승욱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고 안쪽으로 몸의 방향을 설정해놨다가 앞 반대쪽으로 앞으로 이제 전진을 하면서 일선을 넘어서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자신에게 수비들을 고정시킨 이후에 다음 라인으로 미드필더 라인에서 이선에서 내려오는 선수에게 공이 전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결국에는 공을 컨트롤하는 선수 입장에서 공이 조금 잘 잡히지 않았다 보니까 공의 소유권은 이제 약간 넘어가게 되는데요. 반면에 어쨌든가 박승욱 선수가 센터백으로서 상대의 압박 라인, 특히 일 선과 이 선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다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박승욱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고 일단은 쉽게 측면으로 한번 전개를 했죠. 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공을 가지고 전진을 하게 되는데 지금도 측면 쪽으로 계속해서 몸을 열었다가 중앙으로 돌아왔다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울산은 계속해서 휘둘릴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요. 한번 몸을 측면으로 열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도 루빅손이 압박을 하기 위해서 울산의 왼쪽 측면에서 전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계속해서 울산이 압박을 하기 위해서 전진을 했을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라인과 라인 사이 공간이 벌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요. 자, 지금도 보시게 되면은 박승욱 선수의 몸의 방향을 통해서 계속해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압박하는 선수가 앞으로 끌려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지금도 이제 중앙 공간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일 대일에 가깝게 수비가 고정이 되어 있는데, 반면에 지금 패스를 하기 직전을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조금 더 중앙의 공간, 울산의 이 미드필더 라인과 백라인 사이에 위치한 선수를 겨냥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결과 울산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있는 두 명이 안쪽으로 좁혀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몸의 방향으로 어느 정도 페이크를 걸어놓고 박승욱 선수가 지금 오십팔 분 삼십이 초를 기점으로 실질적으로 패스를 하는 대상은 중앙이죠. 지금 보신 것처럼 몸의 방향으로 결국에는 계속해서 페이크를 주고 있기 때문에 공을 받게 되는 선수는 공을 받는 상황에서 상대의 압박으로부터 자유롭게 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최종적으로는 뒷공간이 열리게 되면서 득점에 가까운 찬스까지 김천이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리플레이 상황을 보시더라도 공을 받을 수 있는 선수, 즉 박승욱으로부터 공을 받을 수 있는 선수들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몸의 방향을 통해서 그중 누구에게든지 공이 갈 수 있다는 인상을 심어줬기 때문에 울산은 지금 백라인에서 결국에는 뒷공간을 허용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직접적으로 다시 한번 또 어시스트성 패스는 아니지만 어시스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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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패스를 박승욱이 센터백으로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공을 가지고 있다가 곧바로 라인 사이를 관통하는 패스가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도 울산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다섯 명이 순간적으로 무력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파울이 선언이 됐고요. 이것은 이제 지난 주말 있었던 강원과의 경기인데요. 강원과의 경기에서 김천이 이제 강원이 오 사 일 로우 블록을 지속적으로 구축을 하면서 상당히 애를 먹었습니다. 반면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박승욱 선수는 그래도 이 강원의 로우 블록을 공략하는 모습을 몇 차례 보여줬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오 사 일에서 사와 일이 공을 가진 박승욱 선수로 인해서 앞으로 끌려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이 강원의 이 선과 삼 선, 사와 오 사이에 이제 간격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땅볼은 아니지만 약간 공중볼을 통해서 결국에는 오와 사, 이 삼 선과 이 선 사이로 공이 들어갔고, 그 결과 한 번에 깨끗하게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결국 세컨 볼 상황을 통해서 김천이 강원의 블록 자체를 박스까지 물러나게 하는데 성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지점까지 결국에는 도달했기 때문에 공의 소유권을 잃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또 공의 소유권을 되찾아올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원의 이 블록이 박스까지 내려앉게 물러나게끔 만드는 상황을 우리가 어, 박승욱 선수의 플레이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광주와의 경기인데요. 스로인을 통해서 박승욱 선수가 공을 받게 되고, 지금 같은 경우도 몸의 방향 자체는 패스하기 직전을 보면은 자신에게 스로인을 전해줬던 동료 쪽, 즉 측면 쪽을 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공을 받기 전에 이미 어느 정도 상황 인식을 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몸의 방향은 측면을 향하고 있지만 곧바로 지금은 뭐 거의 광주의 라인 자체 뭐 거의 여섯 명에 가까운 선수를 한 번에 공략하는 인사이드 패스를 보여줬는데요. 지금도 결국에는 측면 쪽으로 몸의 방향을 통해서 페이크를 걸었다가 안쪽 스루 패스를 통해서 라인을 관통하는 인사이드 패스를 집어넣고 순식간에 김천은 이렇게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찬스까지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지금도 광주와의 경기인데요. 공의 소유권이 넘어왔을 때 지금도 광주의 일 선과 이 선이 끌려 나왔고 특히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인사이드 패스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은 공중볼을 통해서 해당 라인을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라인을 넘겨서 패스를 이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김천은 삼자의 플레이를 통해서 측면으로 공이 전개가 되게 되고요. 그 결과 박스 안으로 또 다시 한번 공이 투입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공을 가지고 공격을 전개하는 관점에서 박승욱 선수가 센터백으로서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반면에 이번에는 백라인이 정렬되어 있지 않은 상황, 즉 팀이 공격을 하다가 공을 뺏겨서 수비로 전환해야 되는 상황, 특히 센터백 입장에서는 풀백을 포함해서 이제 자신의 앞에 있는 미드필더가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을 때 수비를 해야 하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뭐 의식적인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도 박승욱 선수는 굉장히 준수한 센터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공의 소유권이 넘어와서 박승욱 선수 쪽에서 공의 소유권이 연결이 됐고요. 반면에 이후 과정에서 김천이 강원에게 공의 소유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을 가지고 있는 상대 선수에게 압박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공을 가진 선수가 백라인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보통 센터백에게 주어져 있는 어, 규칙 혹은 오더는 무엇이냐면은 공을 가진 선수가 슈팅을 시도할 수 있는 거리가 되기 전까지는, 특히 이제 보통 그 기준이 이제 페널티 박스 라인인 거죠. 페널티 박스 라인까지는 물러서고 반면에 슈팅을 시도할 수 있는 페널티 박스 인근까지 왔을 경우에는 해당 선수에게 직접적으로 수비적인 액션을 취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전술적인 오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섣불리 달려드는 것이 아니고 박승욱 선수가 페널티 박스 라인을 기준으로 잡고 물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물러나고 있다가 반면에 박스까지 왔을 경우에는 전진을 해서 공의 소유권을 결국에는 끊어내기 위해서 수비를 펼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등 뒤를 공략할 수 있는 선수가 있는지 사전에 상황 인식을 하고, 그리고 페널티 박스 라인까지 물러나서 공을 가진 선수에 대해서 관여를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박승욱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다가 측면으로 공을 잘 연결을 해줬는데요. 반면에 공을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기술적인 에러가 있으면서 다시 한번 또 울산이 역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게 되면은 몸의 방향을 봤을 때 안쪽 자신의 등 뒤를 돌아봐서 자신의 등 뒤를 공략할 수 있는 선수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는 박승욱 선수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박스까지는 지속적으로 물러나면서 공을 일 차적으로 커팅을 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박스 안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거리를 두고 물러나는 것이 아니고 즉각적으로 골대를 노릴 수 있는 공간 혹은 위치이기 때문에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고 곧바로 접근을 해서 수비를 펼침으로써 공의 소유권을 팀이 되찾을 수 있도록 수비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울산이 공의 소유권을 회복했고 김천 쪽에서는 미처 백라인이 정렬되어 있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도 등 뒤에 있는 선수를 의식을 해서 공 쪽으로 달려나가지 않고, 특히 크로스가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센터백의 경우에는 항상 기준점으로 잡을 수 있는 그 공간 혹은 표식은 골 area입니다. 지금도 골 area로 보시게 되면 가로폭으로 봤을 때 골 area 라인 인근에 위치함으로써 자신의 등 뒤에 있는 선수가 finishing을 할 수 있는 것을 막음과 동시에 크로스가 올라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장 위협적인 공간인 가까운 포스트 쪽을 지역 방어를 통해서 확실하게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결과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안정적으로 크로스를 커팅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계속해서 수비 과정에 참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높이 자체는 높아졌지만 이 차적으로 크로스가 올라왔을 경우에도 해당 포지셔닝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김천이 공을 가지고 있다가 공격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공의 소유권을 잃어버리게 되고요. 백라인이 미처 정돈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박승욱 선수는 다시 한번 또 어느 정도의 임기응변을 가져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도 상대와 대치하는 상황이 왔을 때, 반면에 지금 같은 경우는 상대 선수가 공을 가졌을 때 이미 페널티 박스 인근이기 때문에 곧바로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고 인접해서 수비를 펼치게 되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박스 안으로 이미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곧바로 접근을 해서 공을 가진 선수의 공의 소유권을 뺏어내기 위해서 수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임기응변, 즉 그냥 상황에 따라서 즉흥적으로 대처를 해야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말씀드렸던 이러한 기준점 자체가 박승욱 선수는 비교적 명확하기 때문에 임기응변이지만 사실은 임기응변이 아닌 형태로 계속해서 수비를 안정적으로 펼쳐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김천이 공을 가지고 공격을 전개하다가 공의 소유권을 내줬고요.
마찬가지로 박승욱 선수가 지금은 공을 가졌을 때 박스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공을 가진 선수에게 접근을 해서 곧바로 태클을 시도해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김천이 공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공격을 전개하는데요. 공의 소유권을 박스 안 굉장히 위험한 순간에서 이제 공을 내줬죠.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박스 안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시간적, 공간적 여유를 주지 않는 것이 분명히 필요한 상황이고, 곧바로 수비적으로 상대에게 개입을 하면서 팀의 위기 상황을 막아내는 것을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승욱 선수는 팀이 압박을 하는 과정에서는 방금 저희가 살펴봤던 것과는 반대로 점프를 해서, 즉 백라인 높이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고 한 라인 혹은 뭐 반 라인 정도 앞으로 전진을 해서 등을 지고 공을 받는 상대 포워드, 상대 스트라이커에 대한 수비도 굉장히 능한 편인데요. 그 장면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광주가 후방에서부터 공격을 전개하고 있고, 김천이 이제 백패스가 전개가 되었을 때 백패스를 신호로, 백패스를 기점으로 압박을 이제 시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선과 이 선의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점프를 해서 거의 대인방어에 가깝게 수비가 시도가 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공이 빠졌을 때 상대 스트라이커가 공을 가졌, 가졌을 때 안정적으로 여기서 공을 갖게 된다면은 돌아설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제 앞을 보는 삼자에게 공을 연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김천 입장에서는 곧바로 백라인 뒷공간, 특히 지금은 이제 하프라인까지 백라인이 전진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뒷공간, 뭐 거의 사십 미터, 오십 미터의 공간을 상대에게 허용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이런 상황에서의 박승욱 선수는 상대에게 시간적, 공간적 여유를 주지 않고 상대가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가져갈 수가 없게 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등을 지고 공을 받는 상대의 스트라이커를 압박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 김천은 공의 소유권을 되찾아와서 비교적 높은 지점에서부터 공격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지금 후반전 육십이 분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패스, 횡패스가 나갔을 때 김천이 그것을 기점으로 압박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게 되고요. 거의 일 대일에 가깝게 공의 소유권이 이어졌을 때 지금도 마찬가지죠. 스트라이커에게 공이 한 번에 이어졌을 때, 특히 광주 같은 경우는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시도하는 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삼자 플레이를 기본적으로 항상 가져가는 팀입니다. 지금은 미드필더와 협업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에는 이 대일 상황을 만들어내면서 공의 소유권을 다시 한번 또 되찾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공의 소유권은 이어져서 박스 안까지 이제 또 공이 투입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박승욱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제 센터백으로서 봤을 때 공을 가졌을 때 선수의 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선수가 공을 갖지 않았을 때 팀이 수비로 전환을 하는 과정, 특히 백라인이 정렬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보통은 임기응변이라고 얘기하지만 박승욱 선수에게는 그 임기응변이 사실은 왜 임기응변이 아닌지를 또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은 결국에는 센터백으로서의 장래가 박승욱 선수가 굉장히 밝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앞으로도 대표팀에서 계속해서 뭐 발탁이 될지, 그리고 김천상무에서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또 마무리를 잘하고 이제 원소속팀에 복귀를 하게 될 텐데, 그 이후에도 센터백으로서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크뷰는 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K리그에 대해서 그리고 K리그 선수들에 대해서 집중적인 분석을 통해서 어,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